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지금 몇 강 하는 거예요? 자, 79강 합니다. 79강. 79강 분사구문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데요. 아, 분사구문을 하기 전에 여러분 잠깐 이런 얘기 할게요. 우리가 전체 지금 영어 구조를 지금 밟아가고 있는데, 잠깐 5페이지 잠깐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 다시. 피자 구조 구문도 기본 구조도인데 지금 여기 부사 피자에 우리 이제 to부정사 명형부에 다 있잖아, 그죠? 제일 처음에 제가 이걸 외우라고 그러면 제일 먼저 to부정사를 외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명, 형부, 형용사, 부사, 그죠? 동명사는 명사 피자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형용사 9파트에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현재분사, 물론 현재분사를 갖다가 뭐 이렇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 말고 뭐 is studying, studying 이렇게 해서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동사로 was killed 이렇게 해가지고 죽임 당했다, 동사로도 쓸 수 있는 거죠. 현재 완료도 쓸 수 있고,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분사구문이라는 건 뭐냐면 부사 피자인데 역시 여기 부사절 있죠. 부사절. 접사가 쭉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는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절을 구로 짧게 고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제 고치는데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를 사용해서 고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잠깐 보면 접주동의 긴 부사절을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사용해서 짧은 부사구로 고친 겁니다. 알겠죠? 이건 부사구입니다, 지금. 그걸 갖다가 우리 구체적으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를 써서 그걸로 구로 되어 있는 문장이다. 그래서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이제 중학교 영어에서는 좀 상관없지만 모든 부사절을 갖다가 분사구문으로 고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알겠죠? 그리고 단순히 그냥 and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이런 경우도 분사구문으로 그냥 막 고칠 수 있단 말이야. 결국 무슨 얘기냐면요. 이 분사구문이라는 건 꼭 이렇게 부사절을 고칠 수 있다라는 건 일부 해당되는 얘기예요. 일부. 그러니까 영어에서 부수적으로 표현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to부정사든 분사구문이든 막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학교 영어도 공부하니까 좀 학교 영어에서 말하는 98페이지 가면서 말하는 어떤 그런 분사구문에 입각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아닌 경우에는 좀 얘기를 또 하겠지만 79장 봅니다. 원래 이거를 첫 번째 사이클에다 안 넣으려고 그랬거든, 원래는. 근데 지문에 보다 보면 분사구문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냥 일단 하기로 했습니다. 자, 볼게요.
자, 분사구문 고치는 순서. 자, 보기 전에 잠깐 해볼게요. 좀 크게 볼까? 글자가 작으니까. 잠깐 이거 보세요. 그가 나를 만났을 때에 그는 자꾸 내 머리를 보았다. 삼쾌선이 대머리니까 머리를 봤나 봐요. 그죠? 그러면 이 글에서 여기 주어도 여기 그가도 나오는, 이거 그도 나오는데 대빵 주어가 어느 겁니까? 대빵, 주절, 최고 큰 주어가 뭐예요? 앞에 그예요? 뒤에 그예요? 뭐죠? 얘죠? 얘죠? 얘죠. 이거 없어도 말 되잖아. 그는 자꾸 내 머리를 보았다. 그죠? 그러나 이 뒤에 거 빼고 그가 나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했다는 거야? 그죠? 없죠? 그 다음 보세요. 그가 나를 만났다 되죠. 문장 완벽하죠? 근데 때 있죠. 이거 뭐란 얘기야? 우리 다 공부했잖아. 영어에서 파도 있는 단어, 동사, 전치사, 접사가 있는데 접속사는 if가 있다 그러면 주어 동사 이렇게 완벽한 문장이 오면 얘가 크로스 되면서 앞으로 가고 이렇게 뭐뭐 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가 뭐야? 아, 접사구나. 이게 대빵주동이구나. 없어도 되는구나. 아, 그럼 부사 절이겠구나. 전체는. 얘는 부사 접사고, 그지? 부사 접사가 뭡니까? 부사절이 이끄는 완전한 부사절이 뭡니까? 부사절이 부사 접사께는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죠? 자, 요 개념을 잡고 잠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예, 이게 선생님들은 쉬워하는데 학생들은 어려워합니다. 이거를. 알겠어요? 그리고 현재분사, 과거분사도 뭐야? 동사에서 왔으니까 SCO 부사어를 가질 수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거고요. 그죠? 자, 문장 고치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얘가 대빵주어죠. 얘가 S점이라고 씁니다. 곱살이 낀 거는. 그가 도망갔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부사예요. 그는 달려갔다, 도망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는 봤다, 타목, 누굴, 나를 말이죠. 근데 접, 주동 완전한 문장 나왔고 전체는 뭐라고? 부사절입니다. 근데 요거를 짧게 고칠 때 여기도 그가 있고 그가 있어. 뭘 두 번 쓰냐. 짜증나게. 얘가 대빵주동이니까 요건 살려주고 얘를 없애겠죠. 그래서 he와 he S점이, 자 보세요. 아, 접사, 아, 접사는, 접사는요, 써줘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 근데 많이 생략되는 경우가 있죠. 지웁니다. 접주동을 흐트리겠다는 겁니다. 이제 절을 구로 고치겠다는 거예요. 이제 없애겠다는 얘기입니다. 생략 가능. 써줄 수도 되고요. 그 다음, he가 S점과 S가 같은 경우라면 S점을 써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생략합니다. 그죠? 그 다음, 이해됐죠? 그런데 만약에 S와 S점이 다른 경우라면 어떨까요? 다른 경우라면 얘가 얘와 얘가 달라. 그러면 써줘야 되겠죠. 자, 밑에 볼까요? 잠깐. 아니구나. 여기 없구나. 없구나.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다르면은 생략하면 안 되겠죠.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 이제 뭐가 나왔어요? 동사가 남았죠. 이 동사. 요게 S 동사입니다. V 동사 알겠죠? 요 동사가, 요 동사 지금 현재 과거형인데 이 동사의 부사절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씁니다. 그러면 saw 이건 과거 동사잖아. 이거의 원형이 뭐야? see잖아. 거기다 ing 붙인다고. 그 뒤에 있는 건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얘는 주어 동사에 있는 절이죠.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근데 얘는 주어 동사 없죠. 덩어리 졌죠. 콤마 뒤에 주동 완벽한 나왔죠. 부사 피자죠. 그래서 얘를 부사구라고 하는 건데, 알겠죠? 그런데 현재 분사를 썼다고 그래가지고 분사 구문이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죠? 그럼 이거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정의를 다시 한번 볼게요. 분사구문의 정의. 학교에 선생님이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분사구문이 뭐냐? 부사절을, 알겠죠? 100%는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알겠어요? 학교 영어가 그렇단 말이야. 부사절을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사용해서, 얘는 능동이고요. 사실 얘는 수동입니다. 사용해서 짧은 부사구로 만든 것이 분사 구문입니다. 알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B 지문 잠깐 보겠습니다. Because 부사절 씁니다. 그들이 만들었다. 뭐를? 노력을. 근데 no니까 뭐 노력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그들은 get 얻었어. nothing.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 라는 얘기입니다. 얘가 대빵주어죠. 대빵주어. 자, 접사 생략 가능. 자, S와 S점이 같죠? 지우고요. 그 다음 얘가 지금 뭡니까? 얘가 지금 made예요. 어? made? made? 어? 동사 원형에다가 ing 쓴다고 그랬죠. 그러면 making 하면 되네. making, making, making. 근데 선생님이 해놓은 거는 틀리네요. having made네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기 시제가 보세요. 여기가 지금 현재죠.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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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현재보다 이전 시제죠. 이전 시제, 이전 시제, 이전 시제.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94페이지 보겠습니다. 94페이지. 우리가 요 앞에서 96강에서 배울 때 뭐 배웠냐면 to부정사는 to 동사 원형에다 앞에다 to 쓰는 거예요. 얘는 일형 동사 원형에다 to 쓰는 거 일형이라고 그랬습니다. have pp 앞에 to 쓰는 거 얘 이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동명사나 분사구문은 시제는 to 대신에 ing만 쓴다. 동사 원형 뒤에 ing를 쓴다. 알겠죠? 그러면서 얘가 몇 형? 요런 게 2형이라고 그랬습니다. 동명사도 분사구문도 요런 게 2형입니다. to 빼보세요. ing 빼보세요. have pp 똑같잖아. have pp, have pp 똑같잖아. 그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98페이지.
그래서 제가 이 밑에다가 요거를 똑같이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to부정사도 1형, to부정사 2형, 알겠죠? 그러면 분사구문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1형이면 동사원형에다가 ing, 2형이면 have pp죠. 요 have가 동사죠. having pp 이렇게 쓰는 겁니다. 2형은 뭐라고 했습니까? 대빵동사보다 이전 시제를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너무 복잡하네. get이 현재고요. 현재고요. 얘가 뭐야? 과거죠. 과거. 그러면 요거를 지금 요거를 고쳐야 되는데 동시제였다면 봐. 동시제 동시제니까 얘를 갖다 그냥 동사원형에다 ing 붙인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일형이야. 이게 분사구문 일형. 근데 얘를 갖다가 고칠 때는 어떻게 해야? have made에다가 ing. 이형, 이형, 이형 공식 이거란 말이야. 알겠죠? 아하, 그렇구나. 이형이구나. 이형. 그러니까 이걸 딱 보면 아, 노력 안 했다? 현재네? 아, 현재 이전, 과거에 노력을 안 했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분사구문 다섯 가지를 좀 보겠습니다. 총 원래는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 자, 하나하나 복습해 보겠습니다. 일형 분사구문이랬습니다. 자, 대빵주, 꼽사리 낀 주, 접주동 나왔습니다. 부사절입니다. 외식했다는 얘기네요. 자, 그런데 보니까 접사 생략 가능. S와 S점이 같으니까 I 지우고, 근데 보니까 두 개가 동시제네요. 그죠? 동시제입니다. 현재고 얘도 현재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동시제면 그냥 일형 동사원이다 ing. 그래서 finishing the work 된 겁니다. 알겠죠? 일을 끝내고 나는 뭐야? 밥 먹으러 나갔다. 외식한다는 얘기죠. 이게 현재 시제니까 평소네. 평소에 일 끝내고 나는 뭐 밥 먹으러 가, 외식해 이런 얘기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똑같은 접사요. 접. 그 다음에 had finished ate. 어? 이건 과거고 이거는 뭐야? 대과거 혹은 과거 완료죠. 이거보다 이전 시제입니다. 그죠? 그러면 after 없애고 I 없애고 얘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형! Having finished the work. 알겠죠? 그러니까 일을 다 끝마친 다음에 나는 뭐야? 밥 먹으러 나갔다는 얘기죠. 밥 먹으러 가기 이전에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주절에 부사절 동사가 부사절 동사가 부사절 동사가 주절보다 이전 시제입니다. 알겠죠? 지금 여기서는 동시였던 거고 finish it 동시에 현재, 그죠? 자, 그다음 칠판 지우겠습니다. 잠시. 자, 여기는 뭐냐? because 또 부접이 앞에 나왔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부사절은 항상 앞에만 나오나요? 아니죠. 뒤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He is afraid. 그는 두려워합니다. 뱀장어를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한대요. 자, 현재 시제고요. He was bitten. be p.p. 수동입니다. 알겠죠? Bite, 물다.
Bit, bitten 이렇게 되죠. 그죠? bitten, tten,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수동이 과거인데 수동입니다. 과거인데 수동이에요. 그럼 현재구 이전 시 아닙니까? Because 접사 생략 가능. He가 같으니까 생략하고. 자, was beaten인데 만약에 동시였다면 being beaten 하면 되는데 요거보다 이전 시니까 이형입니다. 이형인데 또 더군다나 뭐예요? 수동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Having been beaten이 되는 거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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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습니까? 그러니까 뭐야? 아, 현재죠. 그럼 물린 게 언제야? 전에 물렸다는 거예요. 전에 물려 수동으로 물린 거죠. 그런데 이럴 때 having been이 거의 안 나옵니다. Being pp에서 being 거의 안 나오고요. Having been pp에서 이거 안 나옵니다. 알겠어요? 분사구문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동명사에서는 being이 being 때문에 명사가 된 거기 때문에 동명사는 생략 못 하는 거고요. 분사구문에서 이런 게 뜻이 없으니까 문맥상 시제는 판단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그냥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생략합니다. 주로. 알겠죠? 자, 칠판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지금 한 게 수동분사구문인 거고요. 그 다음 독립분사구문 이걸 생각하세요. 유관순 여사, 유관순 여사 대한독립 만세! 독립해 있어요. 자, 봅니다. S, 자, go ing 하면 뭐뭐 하러 가다죠. 그는요 산책하러 갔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보니까 접사가 있고요. 그죠? 뭐 as는 부사 접사로서 뭐 때문에 정도 됩니다. as 접사 우리 외웠죠? 하하하 하하하 하면서 할 때 함에 따라 때문에처럼 일지라도, 하하하 하면서 할 때 함에 따라 때문에처럼 일지라도, 그죠? 어떻게 외운다 그랬어요? 삼케 선생처럼 몸에 때가 많을지라도 하하 웃고 다닌다. 그죠? 자, 그 S점입니다. 자, 접사 생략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얘 동사인데 went 과거 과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접사는 없앴는데 주어를 없앴는데 보니까 이 두 개가 어때요? 같아요? 같지 않아요. 이럴 땐 어떻게 됩니까? 생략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생략 불가입니다. 그죠? 생략 불가. 그래서 이 it을 갖다, 이 it은 뭐야? 날씨, 시간 나타낼 때 쓰는 의미 없는 비인칭 주어 it이라고 하죠. 특별히 가리키는 게 없는, 그죠? 그래서 it을 써줍니다. 그 다음에 was를 어떻게 해요? 과거가 동시제네. 그럼 동시제면 몇 형? 일형 붙이는 거예요. 일형이 뭐야? 동사에다 ing 붙이는 거예요. 요렇게 쓴다는 겁니다. 그럼 왜 독립이라고 했냐? 아하, S점이 S와 다르잖아. 독립, 유관순 여사라고 생각하라고 얘를 알겠죠? It being fine. 알겠죠? 이렇게도 씁니까? 많이 쓰진 않지만 이렇게도 씁니다. 알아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날씨가 좋아서 그들은 하이킹하러 나갔다. 알겠죠? 여러분, 요 밑에 문장 하나 다 볼게요. 다시. 접사 나왔고요. 태양이 졌대요. set은 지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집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접사 생략 가능하고요. 근데 sun과 we가 또 달라요. 그러니까 독립입니다. 독립. 그러니까 sun을 써줘야죠. 그 다음에 시제를 보세요. had set start. 어? 이거는 과거네. 이거는 뭐요? 대과거네. 대과거. 대과거. 그죠? 해가 먼저 진 거야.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그죠? 그래서 몇 형? 2형. having set. 알겠죠? 독립분사구문. 알겠죠? 우리 여러분, 제가 to부정사 의미상주어 개념과 같다라는 얘기 적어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잠깐 칠판 지울게요. to부정사에도 행위자가 있을 수 있잖아. 그럴 때 우리는 뭐 for 사람을 쓴다든지, 그죠? 아니면 오형식이면 뭐 타, 목하고 to부정사 해가지고 얘가 주동 역할을 해준다, 그죠? 그 다음에 성격 형용사가 오면 of 사람을 써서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다. 누가 뭐뭐 하다니, 누구는 참 뭐 kind며 친절해 뭐 이렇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to부정사의 의미상주어도 써줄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말이죠. 이 분사구문, 분사도 말이죠. 이 주어가 있으면 따로 써준다는 이것도 뭐야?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독립분사구문 이랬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제일 쓸모없는 걸 합니다. 제일 쓸모없는 거. 근데 말이 어렵죠? 말이 어려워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말해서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거의 뭐 영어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뭐, 그 학생들도 알고 있어요. 자, 그는 책임감이 있대요. 책임감이 있대. 알겠죠? 그는 책임감이 있대. 그런데 보면, 여기서 보면 접 주동됐습니다. 생략 가능. S.S입니다. 근데 분명히 얘와 얘가 어때요? 같지 않죠? 그러면 우리 써줘야 되잖아. 우리 써줘야 되잖아. 근데 이것도 뺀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는 아주 약간 책임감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누가 그렇게 말하는지, 일반적으로 말하는지가 중요한 정보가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얘 현재구 현재니까 그냥 일형으로 해서 speaking만 써주고 generally는 원래 있었던 거니까 일반적으로 말해서 아주 뭐 숙어처럼 관용 표현처럼 많이 사용되는 거야. 일반적으로 말해서. 알겠죠? 그럼 요 영어 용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지만 독립분사구문 뭐죠? 그래요. we와 he가 다르니까 독립돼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독립분사구문이라고 쓴 겁니다. 독립, 그죠? we와 he가 다르니까. 그런데 안 나와 있네? 안 나와 있네? 자, 왜? 비인칭이라는 게 뭐죠? 이거 아닐 비란 뜻이죠. 자, 어떻게 특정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뺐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부사절의 주어가 일반이냐, 일반적인 사람. 알겠죠? 그래서 뺀 것을 비인칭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고요. 하나 더.
이거는 시험에서 날 가능성은 좀 없습니다. 자, 현수 분사구문이 dangle이라는 단어가 뭐냐, 매달려 있다는 뜻이거든요. 보세요. 시계탑이요. 눈에 들어왔어요. 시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눈에 보였대요. 완벽한 문장 나왔습니다. 부사피자인데 speed down. 길 아래쪽으로 막 내가 막 달려가고 있었나 봐. 자전거를 타고 가든 어떤 차를 타고 가든. 근데 시계탑이 눈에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행위자가 누구죠? 달려간 사람이 누구요? 얘랑 같아요? 시계탑이 달려가요? 다르죠. 아마 나라면 나겠죠. 그죠? 근데 난데 안 써주죠. 이런 걸 갖다가, 알겠죠? 이런 걸 얘가 혼자 덩그러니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현수가 매달려 있다는 게 현수교 아래 현수교 현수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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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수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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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리가 매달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매달려 있다는 얘기죠. 다리 다리, 그죠? 큰 다리 현수교, 그죠? 그런 거 이제 매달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하튼 이런 게 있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알겠죠? 문법 문제는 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의 개념을 했고요. 다음에는 분사구문을 푸는 스킬을 공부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